이 장 말씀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우리 십사 절까지 같이 한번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clears throat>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clears throat> 마리아가 이미 <clears throat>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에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이 장 십일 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서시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clears throat> 바로 성탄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이 <clears throat> 그리스도로 이 세상에 태어나시는 귀한 날이 오늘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번째 그 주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지가 이천이십오 번째 그 생일이 되겠습니다. 아마 이천, 이천 년, 이천이십오 번째까지 산 사람이 아무도 없지요. <laughs> 우리 주님은 그렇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육신하셔서 지금도 그 하나님이신 그분을 계속 전 세계 모든 열방 곳곳에서 신자가, 신자가 당연히 우리가 기념하지만 불신자들도 이날을 의미도 모른 채 막 흥청망청 즐기는 날로 이렇게 어, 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세계에서 가장 그 많이 기념되고 많이 즐기는 절기, 절기가 바로 이 성탄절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세 가지 절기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유월절, 오순절, <clears throat> 수장절 세 절기가 있는데 유일하게 이건 다 구약의 절기면서 성취가 됐는데 신약에 와갖고 한 가지 절기가 더 생겼죠. 그게 바로 성탄절입니다. 유월절의 주인공, 오순절의 주인공, 수장절의 주인공이신 그리스도가 드디어 이 세상에 임하게 된 거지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저질렀던 모든 창세기 삼 장 문제로 인해서 파급되었던 모든 고통, 질병, 가난, 재앙, 모든 이 저주들이 도말이 되어지는 바로 그 날이 성탄의 날입니다. 그리고 이후로 우리가 바로 알고 성탄 절기를 지키게 되지면은 우리 개인에게 와 있는 영육의 문제들이 그날부로 그 시간부로 완전히 도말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clears throat> 매해마다 우리가 지키는 성탄절을 통해서 뭐 하기를 원하냐? 다른 걸 원하는 게 아니고 바로 이 복음이 각인되기를 원하는 거고, 계속 복음이 뿌리 체질되어져서 아직도 이 소식을 알지 못하고 의미를 알지 못하고 어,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 속에 올바른 바로 성탄의 의미가 어, 전달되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또 이날을 우리가 기쁨으로 정말 환희 속에 우리가 맞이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자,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시기까지 여정을 보면은 하나님의 뭐가 있었냐? 준비가 있었습니다. 그냥 갑작스럽게 하나님께서 오신 것이 아니고 수천 년 전부터 아담이 범죄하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뭘 우리에게 약속했냐면 바로 여자의 후손을 보내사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이 죄 지을 것을 아시고 뭘까지 다 준비하셨냐면 구원의 모든 문은 길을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되지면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감사, 기쁨, 그렇죠. 야, 나를 하나님께서 어, 영세전에, 창세전에, 모태에 조성되기도 전에 나를 뭐 하시려고, 구원하시려고 야, 준비를 하셨구나. 이걸 생각하면 말로 표현할 수 없으면 감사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준비를 쳐다보면요, 모든 하나님께서 사람을 동원했고 왕을 동원하고 제사장을 동원하고, 그렇죠, 이 선지자들을 동원했습니다. 포커스가 어디 있냐? 이분을 뭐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분을 우리에게 소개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때 당시가 바로 로마 시대입니다. 아, 여기 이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때 어떤 때를 말하냐면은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자, 예수님이 분명히 뭐라고 약속했냐면 여자의 후손이 오는데 어디에 태어나느냐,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예언해놨습니다. 바로 베들레헴 말구에 태어날 것을 예언했거든요. 그런데 우리 요셉과 마리아는 어디에 살고 있었냐면 갈릴리에 살고 있었어요. 갈릴리에. 갈릴리에 살고 있다가 뭐가 됐냐면 임신하게 된 거죠. 임신했는데 기가 차잖아요. 하나님 그 타임을 맞춰갖고 누구를, 로마의 황제에게 뭘 하나님께서 뭐하게 명령을 내리냐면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명을 내려 호적을 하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여러분, 호적을 정리하려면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죠? 그래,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가야 됩니다. 고향으로. 그래서 이 예언을 하나님이 성취시키기 위해서 베들레헴 마구간에 예수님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결국은 거리가 짧은 거리가, 갈릴리에서 베들레헴까지 가려면 거리가 짧은 거리가 아닙니다. 그때 뭐 교통편이 좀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누구? 이 마리아는 어떤 상태예요 지금? 임신해가지고 거의 산딸이 된 상황입니다. 그냥 이 명령을 거부할 수 없기 때문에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고향으로 호적하기 위해서 다 뭐냐, 인구 조사를 했어요. 이게 왕의 입장에서는 뭐냐 하면은 로마가 전 세계를 계속 정복해 가고 있는데 도대체 모든 정복된 나라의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를 조사하기 위해서, 왕의 입장에서는 뭐냐 하면은 자기의 세력이 어느 정도 확장됐는지를 과시하기 위해서 사실 펼쳤던 정책이거든요. 그래서 어, 요셉과 마리아도 그 명령을 쫓아서 자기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는 거죠, 사실. 왜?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이 어디에 태어나야 되니까 베들레헴 마구간에 태어나야 되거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왕을 동원한 겁니다. 왕만 동원한 게 아니죠. 왕을 동원하고 또 누구까지 동원했냐 하면은 우리가 요한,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은 동방의 박사들, 아까도 찬송가 불렀지만은 동방 박사들, 이 사람들은 불신자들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별을, 점성술을 연구하는 그런 박사들인데 그 별을 보고 뭐냐 하면은 예수님이 어디에 태어날 것인 별을 따라 봤거든요. 참 기가 차잖아요. 동방 박사들을 동원하고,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동원시켜가지고 예수님의 오심을 뭐하게 다 준비하게 했습니다. 거기에 쓰임받았던 가정이 누구냐면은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이에요. 이걸 우리식으로 바꾸면은 수많은 가정들이 있는데 그 예수 믿는 가정이 몇 가정이 되느냐? 많이 없어요, 사실은. 프로테제로 따지면 한 이십오 퍼센트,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 이십오 퍼센트 뭐 있습니다 그러는데 그 예수 믿는 게 아니고 교회를 다니는 거죠, 사실. 여기에 포함된 이십오 퍼센트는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까지 다 해가지고 사실 이십오 퍼센트를 작정합니다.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몇 명이 되냐 질문 던졌을 때는 글쎄 얼마나 될란가, 많지 않을 겁니다, 사실은.
철저한 준비. 그것도 말이에요. 수많은 남자 중에 요셉, 여인 중에 마리아, 이 선택을 당했거든요. 이게 주의 오심을 어, 주의 분명 오셔야 되는데 오시려면 뭐가 그래 거기에 맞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라. 그래서 요셉의 가정이 선택을 받아가지고 특별히 마리아가 선택을 받아가지고 이 세상에 오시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준비는 완벽합니다. 우리가 볼 때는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오심을, 언약을 성취하기 위한 준비 작업을 다 하셨습니다. 때가 되면 뭐가 된 거죠? 그 주님이, 그 주님이 오셨는데 여기 보니까 사 절에 보니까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산딸이 된 거죠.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사실 얼마나 사시는 거죠? 아슬아슬했겠습니까? 아, 내 이 말씀을 한 묵상해 보면 뭐 생각? 우리 애들 생각네, 애들 생각. <laughs> 새벽에 그냥 갑자기 양수가 터지는 바람에 막 비상이 걸려가지고 전 전국에 있는 대학병원을 다 돌리는데 없어. 뭐가 인큐베이터에 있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참 그 일일구 그 기사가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랬더니 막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하라는 거라. 어떻게 하면 되냐? 가장 큰 병원으로 갑시다. 그게 어디입니까? 아산병원이래. 현대 아산병원. 그래서 눈이 엄청 많이 와 찾아다니다는데 그 차를 타고 완전히 아산병원으로 막 달렸죠. 달려, 달렸어. 예. 달려갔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그게 없어요. 그 의사 왈 가라는 거라. 없다고. 인큐베이터 없다고. 왜 그날이 무슨 날이? 이분 날 가장 좋은 날이다 보니까 불신자들도 그날이 좋은 날인 줄 알고 <laughs> 다 그날을 이 뭐냐 날짜를 잡아놓은 거예요. 이제 자기 아들을 제왕절개하면 나오면은 바로 인큐베이터 집어넣으려고 다 잡아놓은 거라. 이게 하나도 없는 거야 이게. 그래서 빨리 막 딴 데 가라는 거란. 못 가겠어요. <laughs> 여기서 할 때 내가 책임질 테 걱정, 내가 책임질 테니까 걱정 안 해. 딱 한 가지 조건을 다는 거죠. 뭐라고 조건 다냐? 한 가지 조건이 있다는 건 뭐냐 하면은 지금 그 지금 예약이 된 쌍둥이가 예약돼 있는데 애들이 건강하게 태어나면은 인큐베이터 들어갈 필요 없이 거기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이게 하나님 항상 뭐가 조건이 있어요. <laughs> 이게 우리가 믿음에 딱 결단 내려 부르면은 하나님께서는 딱 거기에 걸맞도록 문을 여, 아슬아슬하게 하는 문을 여시거든. 이게 기도의 줄 놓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만드시는 거 하나님 가만 보면은 사람 한 명이 태어나도 그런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 이 세상에 오게 하는데 우리 구주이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는데 하나님은 아무 갑작스럽게 그런 부분 철저히 하나님 준비하셔. 모든 사람을 왕도 준비하고, 그렇죠. 그때 시대도 준비하고 사건도 준비하고 가정도 준비하고 다 준비하는 거죠. 예수 믿게 하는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예수 믿어지는 게 아니고 예수를 내가로 하여금 믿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많은 것을 준비를 하셨다는 것. 우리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볼 때요, 나를 위해서 기도한 사람이 과연 있었냐? 있었어요.
나는 전혀 몰랐는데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복음을 받고 주께 돌아가기까지 과정을 보면은 하나님의 섬세한 그 간섭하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하. 그래서 우리가 왜 우리는 그래서 복음의 빚을 진 자라 이야기하잖아요. 선교사님들이 우리에게 복음을 전달해 줬고 수많은 선교의 피를 흘렸습니다. 수많은 또 핍박을 받으면서 전도자들이 자기가 받았던 복음을 또 누구에게 핍박을 당하면서도 복음을 전달해 줬거든요. 그 복음이 우리 개인에게 전달이 된 거잖아요. 받은 은혜를 우리가 막 잃어버리면 복음의 빚진 자가 틀림없어요. 빚은 뭐 해야 되냐? 반드시 갚아야 됩니다. 갚아야 돼요. 자, 그러면서 보세요. 자, 주님이 오셔 태어나셨는데 칠 절에 보니까 자, 첫 아들라 강보에 싸서, 예수님이 가장 장남이잖아요. 첫 아들입니다. 구유에 싸여서 강보 보자기 있잖아요. 없어. 그러니까 보자기에 싸, 싸서 이렇게 뉘어서 이는 여관이 있을 곳이 없습니다. 말 구유 말밥통에 주님이 태어났는데 말밥통에다가 강보로 싸가지고 말밥통에 담아놓은 거라 이 말입니다. 참 그 상황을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일에 우리 큰 자녀를 낳는데, 예, 우리 우리 한솔이나 <laughs> 예솔을 낳는데 <laughs> 애 낳을 곳이 없어. 그래서 어디에 말 마구간에 <laughs> 짐승들이 먹는 마구간에 냄새 막 나잖아요. 그 막 이 말똥 냄새 먹는 막 하여튼 굉장히 지저분한 현장에 그곳에서 아기를 낳게 됐다. 얼마나 처참합니까, 사실은. 아버지 입장에서는 야, 야 이건 무능한 <laughs> 무능한 가장 이런 생각이 들겠죠. 예, 또 아내 입장에서는 야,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겁니다. 없었기 때문에 딱 급하게. 이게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시는 데는 아무도 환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셨는데 환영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 중에 가장 이 소식을 먼저 들었던 대상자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대상자가 누구냐? 자, 팔 절 보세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자, 이 목자들의 특징들이 뭐죠? 굉장히 부지런합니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밤 늦게까지 양을 지켜야 돼요. 양을 지키, 왜? 늑대들이 우글거리기 때문에 항상 이십사 하고 있지 아니하면은, 그렇죠. 많은 재산상의 손해를 하면 가장 부지런하고 가장 순수한 사람들이 누구냐? 양떼들이, 아, 양떼, 이 목자들이에요, 목자들. 우리 장로님 계시지만 얼마나 부지런하십니까? 새벽부터 시작해서 <laughs> 밤늦게까지. 그렇죠. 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이게 이 <coughs> 왕이신 그리스도가 태어나셨는데 이 기쁨의 소식을 가장 먼저 누가 접하냐 하면은 바로 깨어서 있었던 이 목자들이 가장 기쁨의 소식을 천, 천사들이 전달해 줍니다. 뭐라 이야기합니까? 자, 천사가 이르되 십 절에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 생각 한번 해보세요. 가장 먼저 그머니 소식을 전달받아야 할 대상, 대, 대상자들이 원래는 대제사장들입니다. 맞잖아요. 서기관들, 성경을 연구하는 박사들, 이 박사들한테 전달해줘야 맞는 건데 하나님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들에게 전달해 준 게 아니고 가장 아무 동기 없이 순수하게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고 있었던 이 목자들에게 이 기쁨의 소식을 가장 먼저 전달해 줬거든요. 자, 그러면서 보세요. 마찬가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복음은 누가 받느냐? 그렇죠. 막 왕들이 받느냐? 똑똑한 일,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해보면요, 정말로 아무 동기 없어요. 순수한 사람들. 순수한 사람들이 받고, 이게 뭐가 빠질 때까지, 나의 동기가 빠질 때까지 하는 기다리셔요. 그래서 우리에게 한계가 왔었을 때 결국은 무릎을 꿇고 그 복음을 받아들이잖아요. 이게 복음이 전달되는 방법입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한테 복음 전해보세요. 아, 받지 않습니다. 아유, 당신이나 잘 믿으세요. 나는 문제 없습니다. 나는 전혀 예수 안 믿어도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이런 인생들 많잖아요. 십일 절 보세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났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게 누구에게 전달된 소식이냐면 아무도 모르는 목자들에게 전달된 소식이라는 사실. 이게 바로 이 복음의, 복을 해서 복음은 기쁨의 소식이라 그러는데 아무도 예측 못했는데 그 대상자들에게 딱 전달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그렇죠. 하나님, 하늘에서는 모든 영광, 하늘의 천사들이 막 주의 오심을 막 찬양하잖아요. 천사, 하나님을 찬송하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 그 구원주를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죄와 저주, 사망 권세를 피해버리고 이 사실을 모르는 인생들에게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뭐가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서시니 곧 그리스도 주. 이게 예언한 그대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주님이 태어났습니다. 다윗의 고향이 베들레헴이잖아요. 그렇죠. 그 흐름을 쫓아서 주님이 태어났다는 이 사실을 뭐 하면 되는, 첫째로 믿고 정확하게 우리가 누리면 되는 거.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게 성탄이 주시는 사명이 뭐냐면 아직까지 이 사실을 모르는 내 가족, 내 이웃, 내 모든 지인들에게 하나님 이 사실을 알려주기를 원하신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성탄의 주인공으로 오셨는데 그 주님을 우리가 뜨겁게 환영할 뿐만 아니라 그 주의 이름을 최고로 높이고 찬양하고 동방박사들은 자기 예물을 드리고, 그렇죠. 모든 심령 심령들이 주의 오심을 뜨겁게 환영하는 가운데 젠작에 가장 먼저 이 기쁨의 소식을 전달받아야 할 대제사장, 사두개, 바리새인 모든 이 유대인들은 전혀 상관이 없는, 이, 이 말씀을 볼 때 정말 무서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잘 믿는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가 제외될 수 있다는 사실. 다시 오실 우리가 주님을 고대하면서 우리의 모든 이 성탄절 속에 우리의 하나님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는 가운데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는 오늘이 되어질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또 우리 하나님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 기도의 사람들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 인생의 모든 죄, 저주, 사망 권세를 폐하기 위해서 오신 그 그리스도를 뜨겁게 환영하고 뜨겁게 아버지 하나님 경배하며 그 분의 이름을 높이는 최고의 감사 올리는 그런 성탄의 하나님 복된 날이 되어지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직까지 기쁨의 소식을 모른 채 하나님 교회만 왔다리 갔다리 종교생활하는 인생도 너무나 많고 아예 우상 속에 빠져서 계속 귀신 섬기는 인생도 너무 많고 아예 생각 없이 막 사는 인생도 너무나 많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함께 나누는, 함께 증거하는 오늘이 되어지도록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진행되는 성탄 예배를 통해서 모든 심령들이 주 앞에 나와 예배하며 경배하며 주의 오심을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 하늘에는 하나님 영광이요 땅에는 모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평화가 하나님 넘쳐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